세계적인 곤충학자이며 개미 연구자인 베르토 헬더블로와 에드워드 윌슨의 저서 개미 세계의 여행은 곤충학의 저서 중 가장 훌륭한 책으로 평가받으며 퓰리처상을 수상했습니다. 이 책에서 개미는 지구상 동물 중에서 인간 사회와 가장 비슷한 조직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가장 사회적이라고 합니다. 또한 개미들의 희생정신과 분업 능력은 인간보다 더 뛰어나다고 하는데, 실제로 개미는 굶주린 동료를 그냥 놔두는 법이 없습니다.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? 개미는 두 개의 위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자신을 위한 위, 다른 하나는 사회적 위라고 합니다. 굶주린 동료가 배고픔을 호소하면 두 번째 위에 비축해 두었던 양분을 토해내 먹이는 것입니다. 한자로 개미의 의자는 벌레충의 의로울 의자를 합한 것입니다. 사람도 개미처럼 두 개의 위를 가지고 있다면 인류는 굶주림의 고통을 몰랐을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단 한 개의 위를 주셨습니다. 그래서일까요? 만물의 영장인 사람은 굶주림의 고통 앞에 무자비한 행동도 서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직후 경기도 화성의 한 양계장에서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. 아이엠에프 사태로 사료값이 폭등하자 하루 세 번 주던 모이를 한 번으로 줄였습니다. 그러자 배가 고픈 닭 이만 마리가 서로 싸워 죽이더니 죽은 닭의 내장을 쪼아먹기 시작했습니다. 배고픔이라는 공동의 고통 앞에서 이렇게 이만 마리의 닭 사회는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. 지금 우리 사회의 모습을 볼 때 타협과 양보는 보이지 않고 내 편 아니면 내 편, 내게 유불리로 내로남불의 판단 기준에 내게 이익이 없으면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고 무조건 반대, 나라와 국민에 미치는 영향은 사리 판단은 하지 않고 내 편, 내 편으로 갈라 공격하는 이러한 상황 속에 개미와 닭 이야기는 깊은 울림을 줍니다.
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. 사랑하는 성도님, 하지만 이보다 더 놀라운 일은 위가 한 개뿐인 사람들이 두 개의 위를 가진 개미들보다 더 이웃의 아픔을 자기 일처럼 사랑으로 돕고 희생했다는 사실입니다. 지금 코로나 상황에 지치고 힘들어도 우리의 마음이 각박해지지 않고 사랑이 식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, 사월의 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가끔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도 마시고 마스크 쓰시고 아침 저녁 산책도 하시면서 면역력도 건강도 챙기시고 건강에 유의하시며 곧 교회에서 뵙겠습니다. 교회는 가장 안전한 곳이 되기 위해 더욱 기도하며 방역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이건기 목사 올립니다.